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 에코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일요일 잘 마무리하고 계실까요? 네, 저는 사실 주말이 굉장히 바쁩니다. 아르바이트 하니까요. 네, 아르바이트를 해야지만이, 네, 저도 이제 제가 계획하는 것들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르바이트 끝나고 와서 또 교감해야 되고 해서 사실은 주말이 제일 바빠요. 네. 그래서 주말에 저에게 뭔가 연락을 주시면요, 좀 제가 delay가 됩니다. 그 점, 메시지 같은 것을 바로 못 봐요. 네, 그래서 조금 늦는다는 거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의 이름은요, 와니라고 합니다. 네, 이름은 와니라고 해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요, 와니에게 가장 즐겁고 행복한 기억이 무엇이 있는지 궁금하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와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자주 놀러와 달라고, 놀러 온다면 어떤 신호를 좀 줄 수 있는지, 꼭 보고 싶다고, 다시 만나고 싶다고, 네, 그것이 꿈속에서든 또는 환생에서든 다시 만나고 싶다고 전해주길 원하셨습니다. 아이에게는요, 가장 즐겁고 행복한 기억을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 또는 많이 미안하다는 말씀도 전해주길 원하세요. 그런데요, 너무 넓은 질문이니까 아이도 저에게 전해주면요, 임팩트 있게 딱 기억에 남는 그런 것은 많지가 않아요. 의외로요, 어디 놀러 가거나 무엇을 봤다든가 그런 것보다는 아이들은 엄마하고 있었던 그런 소소한 생활적인 면에서 아이들은 행복하거든요. 밑에가 교감 나누면 다 그래요. 근데 와니는 또 어떤 다른 이야기 해주는지, 네. 교감을 마쳤고요. 교감 나눈 내용 여러분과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부분에요. 여러분도 해보시면은, 네, 도움이 될 만한, 네, 그런 내용이 좀 있을 수 있겠네요. 와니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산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바라보고 있어요. 그러나 이 아이는 꼭 들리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 지점에 멈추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곳에서 마킹을 해야 되고, 네, 그곳이 목적지가 되는 거예요. 몇몇의 포인트가 있어요. 목적 있는 걸음걸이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뭔가 보면서 이렇게 천천히 걷는 것이 아니라 어딘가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요. 걸음걸이가 빠릅니다. 약간 서두르는데 라는 그런 걸음걸이로, 네, 느껴지고 있어요. 부지런합니다, 아이는. 네. 그리고 깨끗해야 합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나는, 예, 나름 청결에 되게 이 아이는 신경을 많이 써요. 발바닥을요, 이렇게 긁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발바닥이 더러워 하면서. 한편으로는요, 약간 소심해서 모르는 사람이나 동물 친구가 오는 것을 반가워하지는 않아요. 그래서인지 산책시 걸음걸이가 빠릅니다. 네, 그런 것들 저런 것들 부딪히기가 불편하거든요. 빨리 목적지에 가야 돼요. 네. 큰 액션은 없지만 언제나 엄마의 눈에 띄려고 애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직은 애기여서 그런지 엄마에게 의지가 많았던 것 같다라고 느껴집니다. 와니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활짝 웃으면서요. 기다렸다는 듯이 저에게 뛰어오고 있습니다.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안녕 와니. 안녕하세요 라고 합니다. 초등학생 한 3, 4학년 정도의 목소리로 들리고 있어요. 첫인상은요, 굉장히 밝다 라고 할 수 있어요. 밝은 모습. 밝은 모습의 아이가 빛나 보여요. 보통 빛난다고 하면은 아이가 진짜로 자체적으로 하얗게 발광해서 빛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 아이는 지금 분위기, 이 웃는 모습이 너무 환해서 아이가 밝아 보여요. 네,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게 빛이 나고 있어요. 작은 체구이지만 완벽하게 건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와니에게 엄마가 궁금한 것이 있다고 물어봐 달라고 부탁하신 질문을 가지고 왔어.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메시지도 있어 라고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와니에게 가장 즐겁고 행복한 기억은 무엇이 있을까? 라고 물어봤어요. 여러 장면이었는데요. 이렇게 지나가는 장면이 아니라 커트 커트 보이는 거라서 그 보이는 장면 하나만 가지고 무언가를 과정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았지만 생일 때의 모습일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 많은 곳을 데려가는 그런 장면도 있었고요. 맛있는 것을 손으로 직접 주는 것, 모든 것이 다 좋았지만 품에 안겨서 아래를 바라볼 때가 좋았어요 라고 합니다. 엄마의 옆에 있는 게 가장 행복했습니다. 하루의 마지막을 엄마 옆에서 잠드는 것도 빼먹으면 안 돼요 라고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침에 저의 이름을 다시 불러주면 그것으로 행복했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음식 줄 때는요, 손으로 이렇게 주고 있는 그 짧은 그 순간에도 아이는 행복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네, 와니에게 꼭 전해달라고 부탁하신 이야기니까 잘 기억해줘. 와니를 너무너무 사랑한다고 자주 놀러와 달라고 하셔. 와니를 꼭 다시 만나고 싶다고 전해주셨어. 네, 저에게 남겨주신 요청의 말 전부를 전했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지금처럼 절 기억하실 때마다 살며시 바라보던 예전의 모습처럼 엄마에게 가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언제 엄마에게 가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라고 합니다. 저의 물건 중에 남아있는 것을 하나 찾아보세요. 있다면 그걸 하나 준비하세요. 남아있는 것이 없다면 작은 화장품 하나를 선택하셔도 돼요 라고 합니다. 그리고 책상의 한쪽에 놔두세요. 그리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와니가 올 때마다 눈에 띌 거야 라고. 그럼 이제 제가 엄마에게 언제 와 있는지 알 수 있겠죠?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엄마가 의식적으로 바라본 것은 제외해 주세요. 그러나 그것을 알아채는 순간은 결코 안 볼 수가 없을 거예요. 계속 엄마를 부르며 끌어당길 테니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 순간은 제가 왔다는 것으로 알고 계셔도 돼요 라고 합니다. 엄마가 준비가 되고 확신이 생긴다면 저와 만날 수 있습니다. 항상 엄마를 바라보고 있을게요 라고 저에게 전해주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해보셔도 되고 안 해보셔도 되는데요. 아이가 온다라고 하는데 언제 오는지 알고 싶으신가요? 네, 아이의 소품이 있나요? 그러면 아이가 가지고 놀던 소품이나 아이의 어떤 것이 있다면 그걸 하나 준비하세요. 또는 그것이 없다면 화장품을 선택하셔도 된답니다. 그리고 그 물건이 그게 뭐든 간에 말을 걸어주세요. 주문을 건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네요. 와니가 올 때마다 눈에 띄어라 라고요. 그리고 놔두면 된다 합니다. 그럼 오다 가다 보이면 네, 와니가 와 있네 라고 와니가 지금 알려주는 것이고요. 근데 일부러 그걸 피하려고 의식적으로 바라볼 필요는 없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걸 안 보려고 하면 할수록 계속 당긴대요. 네, 끌어당긴다 합니다. 네, 왜냐하면 말을 걸어놔버렸기 때문에요. 그 물건에 마법 같은 일이지만 주문을 걸어놨기 때문에 그것이 계속 당긴다라고 합니다.
피하려고 하면 할수록 계속 그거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거래요. 그때는 제가 와 있는 것으로 알고 계셔도 돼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굳이 일부러 볼 필요는 없지만 오다 가다 보이면 아, 와니가 지금 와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디 있는지 알기 때문에 일부러 안 보시려고 하면 할수록 계속 더 보고 싶을 겁니다. 네, 와니가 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이유는요, 와니가 와 있겠다고 약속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예요. 모든 물건에는요, 엄마한테는 그냥 소중한 아이가 사용하던 장난감이지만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는요, 그건 어쩌면 쓰레기일 수도 있어요. 완전 받아들이는 감정에 따라서 에너지의 상태가 많이 다르거든요. 근데 그 물건이 특별해지는 이유는요, 내가 그것의 의도를 완전히 심어놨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그 심어놓은 이유는 아이가 알려준 방법이기 때문에 더욱 그렇고요. 그래서 아이가 언제 오나 궁금하나요? 네, 그러면 그 방법을 해보세요. 그러면 언제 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언제 와 있는지. 제가 이 질문 많이 받거든요. 언제 오나요? 몇 번이나 올까요? 도대체 그럼 저는 엄마들한테 몇 번이나 생각하시냐고 물어봐야 돼요. 그러면 네, 하루에 몇 번이나 생각하시나요? 라고 생각할 때마다 온다고 하니까요. 아이들은 기억할 때마다 온다라고 하고요. 그게 그냥 통상적으로 자꾸 이야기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하지만 그게 사실이니까 그렇게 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그것이 이제 스스로 알아챌 수 있는 방법은요, 지금 알려준 대로 방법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 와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반갑겠죠? 네, 스스로 알아챌 수 있으니까요. 네, 저는 이렇게 와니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